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이천이십 년이 얼마 안 남았네요. 시간이 정말 빠르네요. 아쉽기도 하지만 올해는 정말 코로나 때문에 너무 다들 고생이 많으셨어요. 그래도 또 새롭게 주어지는 이천이십일 년을 잘 맞이해야겠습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나에게 어떤 좋은 변화가 일어나는지 십이 개월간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먼저 카드를 한 장씩 선택할게요. 카드 뒷면으로 뽑으시거나 이미지로 정하시면 됩니다. 선택하셨나요? 북극곰을 뽑으신 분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흐름을 본 후에 하반기 흐름을 보겠습니다. 상반기 흐름입니다. 여섯 장을 뽑아볼게요. 일월부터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여러분은 삼월 달에 많은 도움을 받고 금전적으로 이득이 많을 것 같아요. 주위 사람들이 여러분을 많이 도와주고 상황이 아주 가장 좋은 달이 될 것 같은데요. 상반기 중에서요. 일월은 일하느라 정말 바쁘고 공부하느라 바쁘고 이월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이 품은 큰 뜻을 찾아서 거기에 집중하느라고 다른 생각은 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사월 달은 여러분이 감정적으로 조금은 실망해 보여도 오월 달까지도 열심히 여러분의 일을 잘 하실 것 같아요. 힘들긴 하지만 여러분이 해야 하는 학업이나 직업이나 사업, 일이나 창작, 해야 하는 그 일에서 크게 집중해서 일하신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휴식이 좀 필요하기도 하고요. 유월 달에도 여러분은 많은 공부를 하시고 자신을 바라보고 내면으로 집중하셔서 어떤 한 분야에는 고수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어떤 일을 집중하고 계시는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일월과 이월, 사월, 오월을 볼게요. 일월에는 정말 열심히 일하시고 공부하셔서 원하는 성과를 얻는 그런 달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인 펜타클처럼 안정적이고 특히 여러분의 일이나 금전적인 문제에 집중하셔서 그 성과를 얻는데 여러분은 경쟁이 심한 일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좀 지쳐 보이기도 하지만 여러분은 충분히 부자가 되고 좋은 성과를 얻을 거예요. 그리고 이월 달에는 여러분은 더 큰 목표를 가지고 여러분이 해야 하는 일에 대해서 집중하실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사랑보다는 일 쪽이나 여러분이 해야 되는 창작물이나 여러분이 의지를 가지고 강행하는 그 일에 더 집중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사월 달은 여러분이 조금 실망하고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여러분은 정말로 인생에서 큰 변화를 겪을 것 같아요. 어쩌면 새로운 시도를 하실 수도 있고 지금까지 했던 것들과는 다른 방향으로 삶의 방식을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월 달에도 여러분은 여러분이 해야 하는 일에 대해서 집중하고 리더십을 발휘하면서 자신이 주도권을 쥐고 열심히 하느라고 너무나 집중하는 상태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러면 하반기 흐름을 보겠습니다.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하반기에 여러분은 좀 더 도약할 것 같아요. 칠월 달에는 뭔가 새로운 계획을 세울 것 같고요. 팔월 달에도 여러분은 안정적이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일에서 성과를 얻을 것 같아요. 구월에는 또 한 번의 변화가 크게 일어날 것 같은데요. 다행히 시월 달에 바로 변화가 큰 성과로 이어지게 되네요. 여러분이 그동안 힘들게 노력한 성과가 가장 크게 나온 달이 시월이라고 볼 수 있어요. 십일월에는 여러분이 또다시 어떤 모험을 시작하기도 하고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 같은데요. 십이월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지금은 명확하지 않지만 미래를 위해서 또 다른 새로운 면들을 준비하고 계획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반기를 보면 팔월 달과 시월 달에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 사랑에서는 팔월 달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이 원하는 상대를 맞게 된다거나 연인이나 배우자와 잘 진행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나머지 카드도 뽑아보겠습니다.
구월 달과 십일월, 십이월까지 보겠습니다. 십일월과 십이월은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성과가 만족스럽지 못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더 좋은 성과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여러분이 노력하고 삶의 방향을 살짝 바꿔줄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구월 달에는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삶에서 가장 좋은 일이 무엇인지, 여러분이 가장 원하는 일을 찾아서 집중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져요. 나머지 카드도 보겠습니다. 시월 달에 여러분은 인생 대전환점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 그동안 어렵게 노력했던 것들이 완성을 이루고 성공을 이루는 때다라고 보여져요. 그러면서도 여러분은 십일월과 십이월에 새로운 방향으로 또다시 더 나은 지점을 향해서 나아가는 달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삼월 달이 가장 좋은 시점은 일적인 면에서 좋은 기회를 잡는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유월 달은 여러분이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고 더 좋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곰곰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여져요. 충분히 여유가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 생각을 하는 그런 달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칠월과 팔월, 구월까지 해서 여러분은 새로운 시도를 집중하면서 시월에 완벽하게 큰 성과를 낸다라고 보여져요. 사랑운이 가장 높은 시점도 팔월이고요. 구월은 굉장히 큰 변화가 오지만 탄탄해지는 시점도 시월이라고 봐요. 사랑과 물질적인 면과 금전적인 면, 일적인 면에서 가장 큰 성과가 오는 달이 시월이라고 보여지고요. 일 차적으로는 삼월이라고 보여져요. 여러분이 뽑으신 북극곰은 탐험하고 돌아다니며 호기심을 계속 유지하라고 해요. 여러분 마음의 여정을 따라가라고 해요. 십일월 달에는 여러분이 실제로 여행을 떠날 수도 있고요. 빠르게는 상반기 이월에도 가능성이 있어요. 여행을 가신다거나 여러분이 원하시는 곳으로 갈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의 여정을 따라서 여러분의 인생 판도를 바꾸는 상황이 사월에 한번 가능하고요. 그리고 구월에 한번 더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을 위한 힌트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하실 수 있고 가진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지금 삶의 방향이 크게 바꾸려고 하시는 그런 경향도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이 카드로 본다면 조금은 더 집중해 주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거든요. 여러분은 하실 수 있고 모두 가질 수 있지만 좋은 카드는 그래도 여러분 안에 있는 것들을 잘 관리하시고 어느 정도는 버릴 건 버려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의 일 년 흐름을 보면서 그 이면의 상황까지 카드를 다 뽑아봤는데요. 여러분은 굉장히 열심히 공부하시고 일하시고 또 변화를 추구하시고 또 어떤 것은 여러분이 의도한 것과는 반대로 상황이 여러분을 바뀌게 하더라도 여러분은 그것을 발판 삼아서 자신을 숙고하고 더 좋은 방향으로 가는 아주 현명한 판단을 하시고 결국은 승자가 되시는 그런 해를 맞이하시는데요. 여러분은 특히 실제로 여행을 하실 수도 있다라고 보여져요. 여러분이 어떤 것을 원하시든 여러분의 마음의 여정을 따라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도록 버릴 건 버리시고 약간은 단순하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북극곰을 뽑으신 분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와 하반기를 볼 건데요. 먼저 상반기부터 뽑아보겠습니다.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입니다. 여러분은 사월 달에 무슨 계획이 있으신가요? 월드 카드가 나와서 여러분은 크게 성공하고 여러분이 원하던 대로 그 일을 성취하실 거예요. 그리고 오월 달도 여러분은 황제 카드가 나와서 최고의 자리에 이를 거예요. 여러분이 뭔가를 계획하셨다면 그것을 분명하게 이룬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유월 달에는 여러분에게 생각지 못했던 아주 좋은 소식들이 올 것 같고 여러분은 계속해서 사월, 오월, 유월 동안 승승장구예요. 일월 달에는 여러분은 굉장히 큰 경쟁과 갈등 속에 있을 수도 있지만 그것을 좋게 해결할 수도 있는 달이 이월일 수도 있고 또 삼월에는 여러분이 좀 더 편안해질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문제라고 생각되는 것이 어쩌면 여러분만 문제라고 생각하지 실제로는 여러분은 거기로부터 빠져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일월과 이월은 어떤 문제로 여러분이 힘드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월에는 두 가지 일을 모두 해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힘들 수도 있고 또 어떤 선택을 빨리 하면 좋은데 그 선택을 하지 못해서 고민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은 이월 달에 뭔가 분명하게 하나의 선택을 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타워 카드가 나와서 굉장히 힘들어 보일 수도 있고 예전 것은 완전히 변형되거나 사라질 수도 있다고 생각되지만 실제로 그 이면에는 여러분이 생각만 잘한다면, 빨리 결정한다면 그 문제가 그렇게까지 여러분을 힘들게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삼월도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실제로 좋은 일들이 일어나는데 아직까지는 눈에 보이지 않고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는 갇혀있고 힘든 상황이야 라고 본인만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실제로는 좋은 일들이 곧 일어나고 그것은 어쩌면 사랑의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일적으로 좋은 일들이 일어나기도 하지만 결혼이나 또는 탄탄한 가족, 가정을 만든다거나 유지하는 그런 일들이 지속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하반기 흐름을 보겠습니다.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여러분은 사월, 오월, 유월 그 기세를 몰아서 칠월 달에 전차 카드가 나왔어요. 계속 성공 가도를 달려요. 팔월 달에도 삶은 안정적이고 탄탄해요. 여러분은 구월 달에 연인 카드가 나와서 사랑을 하실 수도 있고 연인을 새로 사귈 수도 있고 그리고 기혼자는 사이가 더 좋아질 수도 있어요. 연애 관계가 아니라면 여러분은 사람들과 사이가 아주 좋아지고 여러분을 좋아해주는 사람이 많이 생길 수 있어요. 시월에 Magician 카드와 십일월에 Ten Pentacle 그리고 십이월에 Two Wands가 나와서 여러분은 시월 달에 또 새롭고 행복한 일들을 시도하실 것 같고 무엇보다도 창작이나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활용해서 좋은 성과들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그것이 사랑이든 물질적인 성공이든 일에서의 성공이든 또는 학업에서도 좋은 성과가 일어날 것 같고요. 그리고 십일월 달에는 특히 금전적으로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것 같아요. 십이월 달에는 여러분은 이렇게 크게 여러분이 원하시는 삶을 사셨으면서도 또 새로운 일들을 구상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은 라마를 뽑으셨는데요. 라마는 중심을 잡고 마음을 자유롭게 하라고 해요. 전체적인 카드로 본다면 여러분은 자유롭고 행복하고 멋진 이천이십일 년을 보내실 것 같은데요. 상반기 일월과 이월, 삼월에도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해야 하시는지 그것만 잘 생각하셔서 여러분이 고민하는 것이 사실은 현실이 아니고 여러분의 생각 속에서만 있다라는 것을 아시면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을 위한 좋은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 퀸컵과 기사 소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은 사랑을 하는 데서 조금 더 재빠르게 행동하고 마음을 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사랑에서 가장 좋은 달이 사월 달이기도 하고 구월 달이기도 하는데요. 그렇지만 모든 상황은 정해진 건 아니고 여러분께서 내년 일월과 이월, 삼월에 좀 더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을 잡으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자유롭게 하시면서 움직이신다면 훨씬 더 멋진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져요. 라마를 뽑으신 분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와 하반기 흐름을 볼 건데요. 먼저 상반기부터 보겠습니다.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여러분은 일월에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아요. 황제 카드가 나왔고 이월에는 교황 카드가 나왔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조언을 줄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거나 교사 발령을 받는다거나 강사가 되신다거나 교수가 되신다거나 좋은 일들이 일어날 것 같고요. 만약에 사랑을 하시는 분이라면 결혼 가능성도 있어요. 삼월달은 여러분이 조금 더 휴식하고 도약을 위해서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도 있어요. 사월달에 다시 여러분은 좋은 기회나 소식들이 오게 될 것 같고 오월과 유월에는 여러분이 또 다른 모험을 하실 것 같기도 하고 삶에 대해서 여러 가지 또 새로운 각도로 시도를 해보실 것 같아요. 좀 더 삶에 대해서 냉정해지실 수도 있고 머리를 많이 쓰는 일들을 주로 하실 수도 있고 냉정한 판단을 해야 하는 그런 일들을 하실 수도 있어요. 창작에 몰두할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하반기 흐름도 보겠습니다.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십일월에 교황 카드가 다시 나왔네요. 여러분은 누군가를 가르치는 그런 자리에 계속 자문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십이월에 최종적으로 여러분이 원했던 그 일에서 성공을 한다라고 보여져요. 시월에는 여러분은 특별히 새롭게 뭔가를 공부하고 사업이나 학업이라면 새로운 분야를 공부할 수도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러기 위해서 구월 달에는 그 모든 것을 버리고 여러분만의 새로운 목표를 가지고 시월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할 수도 있어요. 칠월과 팔월의 그림을 한번 더 뽑아보겠습니다. 칠월 달에는 좀 스트레스가 많아 보이는데요. Ten Pentacle이 그 이면의 카드로 나와서요. 여러분은 수익을 얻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이 하는 일로 가족의 행복을 이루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하는데 그 스트레스가 좀 강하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팔월 달에는 일하시는데 좀 쉬엄쉬엄 하시면서 무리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칠, 팔, 구월 달에는 여러분이 조금 마음을 느슨하게 잡고 하셔도 충분히 여러분이 원하는 성과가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일에 대해서 릴렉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삼월과 오월, 유월 달도 뽑아보겠습니다. 삼월 달도 마찬가지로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여러분 스스로를 잘 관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이미 자신을 잘 관리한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오월, 유월에 갑작스럽게 여러분은 두 가지 일을 하시거나 새로운 일들을 빠르게 시도해야 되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칠, 팔월 달까지도 여러분은 조금 에너지를 쓰느라 바쁘시는데요. 구월 달에는 여러분은 사랑보다는 일에 더 집중하지 않으실까 이렇게 해서 십일월과 십이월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그런 성과를 얻는데요. 만약에 여러분이 집중하신 일이 사랑이다 한다면 결혼도 가능하시고요. 금이 환영할 좋은 결과들이 일어날 것 같아요. 여러분이 뽑으신 표범 카드는 당신의 능력을 믿어라 라고 하는데요. 좋은 카드도 같이 보겠습니다. Magician 카드와 소드 오 번 카드가 나왔네요. Magician 카드처럼 여러분은 능력이 충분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만의 방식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비교하신다거나 경쟁하기보다는 여러분 고유의 능력을 끄집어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은 황제이고 교황이고 또 교황이고 성공한 사람이라고 계속해서 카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모든 흐름이 다 완벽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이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해주신다면 불필요한 문제를 피할 수도 있다라고 보여져요. 표범을 뽑으신 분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와 하반기 흐름을 볼 건데요. 먼저 상반기 흐름을 보겠습니다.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일월에는 뭔가를 정리하시거나 새로운 삶이 펼쳐져요. 이월 달에 크게 성공하시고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와서 여러분이 할 수밖에 없었던, 다가올 수밖에 없는 좋은 일들이 다가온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삼월에는 축하받을 일들이 일어날 것 같아요. 사월에는 뭔가를 새롭게 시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월에 그야말로 또 새로운 일들이 일어날 것 같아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월과 오월이죠. 여러분은 새로운 모험을 하시고 새롭게 공부를 해보신다거나 새로운 일들을 시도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 일이 유월 달에는 크게 성공해서 킹 펜타클처럼 큰 돈을 벌고 또는 그 일의 성공으로 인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이 지내게 된다, 이렇게 보여져요. 일월 달에 새로운 사건은 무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큰 결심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동안 여러분이 하지 못했거나 매여 있던 일에서 용기를 내서 삶을 백팔십 도로 변형시킨다라고 보여져요. 여러분이 그동안 할 수 없었다고 생각했던 그 문제를 용기를 내서 시도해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다행히도 여러분은 이월 달에 당연하게 성공하시고 삼월도 여러분은 축하를 받고 기쁜 일이 일어나는데요. 그러면 하반기 흐름도 보겠습니다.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유월의 성공이 칠월까지 안정적으로 연장이 되고요. 팔월에 다시 큰 변화가 또 생기네요. 그 변화는 굉장히 빠르게 올 것 같은데요. 이 변화의 카드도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팔월에 그동안 여러분이 하고 싶었지만 하지 못했던 여러분만의 그 일, 여러분만이 할 수 있는 오로지 장인정신으로 할 수 있는 그 일을 선택하실 수도 있어요. 그것은 쉽지 않았지만 큰 고민과 갈등 후에 여러분은 그 일을 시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시월과 십일월, 십이월에는 여러분은 사람들과 사이도 좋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그 일과도 좋은 결과를 맺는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다시 한번 완즈 사 번 카드가 나와서 여러분은 십이월에 축하받을 일, 그리고 고민하고 애써서 바꿨던 그 일들에서 성공하고 성과를 낸다 이렇게 보여져요. 만약에 사랑하는 일이라면 여러분은 결혼도 가능하고 기혼자이시거나 파트너가 있으신 분들은 계속해서 끝까지 삶을 함께 하실 것 같아요. 특히 여러분은 시월에 새로운 사랑이나 연인을 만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연애 관계나 기혼자시라면 그 관계가 아주 더 좋아지는 상황으로 발전할 것 같아요. 여러분은 뱀을 뽑으셨는데요. 뱀은 대범하고 용기 있게 행동하라고 해요. 여러분의 내면이 빛나게 하라고 해요. 여러분을 위한 좋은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 펜타클 삼 번 카드와 고위여사제 카드가 나왔네요. 여러분의 직관을 믿고 사람들과 협력하면서 여러분이 원하고 꿈꾸던 그 일로 변형을 시키고 발전해 나가도 여러분은 성공하실 것 같아요. 물론 변화한다는 것은 굉장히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은 그것을 해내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나머지 카드도 뽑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시월 달에 사업적인 제안을 받거나 연인에게 프로포즈를 받을 수도 있겠네요. 물론 쉽게 이루어지지는 않지만 성과가 있고 좋은 결과를 맺는 그림으로 보이고요. 이월 달에 여러분은 금전적인 안정을 이룰 것 같아요. 삼월의 선택은 쉽게 이루어지는 건 아니었지만 여러분이 그만큼 노력해서 성공하는 느낌이고요. 마치 카멜레온처럼 뱀이 허물을 벗듯이 여러분은 굉장히 많은 변화에 이천이십일 년을 보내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의 고민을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협력하고 여러분의 내면으로부터 답을 구하신다면 충분히 여러분이 원하시는 멋진 삶을 사실 것 같아요. 뱀을 뽑으신 분 리딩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 감사합니다.